물만 마, 물만 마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그죠?
네. 아니 절로 조금 이제 가요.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와우.
오랜만이에요.
오래, 오랜만이죠?
네.
팬사인회 이제 이번 연도의 마지막을 이제 함께하게 됐는데 저희가 함께하는 기념으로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그러시죠.
다 같이 먼저 하나요?
아니요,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네.
아, 그래요?
잠깐 잠깐.
자, 아론 형이 했으면 하는 포즈 있나요?
하트 해주세요.
하트 해주세요. 자, 다른 것도 말씀해주세요.
와이파이 뭐야?
와이, 와이파이 해주세요.
와이파이 해주세요. 아,
그 전화기에다가 하는 그거죠?
아.
전화기 퍼포먼스.
나 뭐 하나 했어. 자, 다른 것도 있나요? 없군요. 형 들어와. 없대 이제.
헬미 쳐주세요.
헬미.
헬미.
헬미. 헬미 자신 있는 부분. 좋아하는 부분. 네. 아.
아, 저기 이제 렌의
렌,
아,
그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렌 가볼게요.
네네.
자, 렌은 어떤 거 할까요? 없네요. 네.
오늘 이제 조금 렌이 귀여운 헤어와
네, 렌 지금 쑥스러워요. 볼터치했어요.
큐티 아니에요, 큐티.
어, 지금 렌 솔로곡 나오고 있잖아요.
네.
되게 잘 어울려요, 솔로곡과 지금의 렌이.
네.
자, 다른 거 해, 했으면 하는 거 있나요? 없네요.
토끼.
네. 좋습니다. 네.
원하는 포즈 있나요?
필수 쳐주세요.
필수 한번.
와.
필수 포즈 한번.
First.
와.
<laughs> 다른 포즈 있나요? 원하는 포즈?
토끼 해주세요. 토끼.
네?
부왕이요?
부엉?
부, 부왕.
부엉이?
무왕이.
무왕이?
부왕이?
무왕이.
무왕이?
무왕이? 무앙이.
무앙이. 무앙이. 무앙이 해주세요.
뭐? <laughs>
어? 딱 이 노래 좀 맞춰가지고.
우와.
다른 포즈 원하는 포즈 있나요? 아, 백사총.
윙크하면서 윙, 윙, 윙. 깨물하트.
끼물하트.
노래 맞춰 춤춰달라고요? 오! five, six, seven, eight.
<laughs> 마지막.
마지막.
네.
부기 부기.
카리스마 JR.
JR 솔로곡 좀 틀어주세요. <laughs> 날! 날! 내버려둬! 자, JR 뭐 할까요?
Firework.
Firework.
Fire.
아, 파이어 포즈. <laughs>
불꽃놀이. 자, 뭐 할까요, JR?
아기깨비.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기깨비. 아, 진짜 오랜만이다.
불났네요.
<laughs>
자, 다른 거. 날아가래요. <laughs> 자, 다른 거 있나요?
깨물하트 해주세요.
깨물하트 해주세요.
깨물하트.
어.
네, 다 같이 찍을게요. 네, 뭐 할까요? 보호해달라고요?
구호, 구호.
보호?
구호. 구호.
화이, 화이팅?
내가 강동호다.
네.
콘서트 때. 콘서트 때.
그 구조 섹시, 개화 섹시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네.
아, 왜 그러는 거야?
자, 산적 섹시.
기와 섹시.
뭐, 뭐지 그다음. 아, 구조 섹시.
나는 강백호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아, 가자 얘들아 해야 되는데.
아, 가자. 아, 맞아.
네.
아니.
다시 멋있게 해야 돼요 이번에.
산적 섹시.
개와 섹시.
구조 섹시.
나는 강백호다. 가자, 얘들아.
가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제알이 제 마니또인가 봐요. <laughs>
다음에는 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네.
자, 다른 거. 뭐, 어깨, 어깨 동무? 뭐, 뭐라고요? 콜미?
헬미, 헬미 어디 부분을 보여드릴까요?
헬미, 헬미?
어,
어떤 부분?
어깨춤.
아, 처음
어깨춤.
뭐, 뭐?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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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웨이브?
어, 정답! 엉덩이를 이름 쓰기. <laughs> 알겠어. 다른 거? 아, 뭐? 렌이 보여주고 싶은 게 있대요.
오프닝?
맞아. 우와. 우와.
네, 오늘 이렇게 또 헬미의 팬사인회가 조금 늦어졌지만 저희가 또 활동하면서 너무나 팬 여러분들과 함께 호응할 수 있었던 또 헬미라는 팬사인회의 마지막을 또 연말에 장식하게 됐습니다.
어이구. 네. 네.
노래가 되게 좀 약간 <laughs> 마, 마지막 멘트 하는 느낌인데.
그러게요.
아, 이게 표시가 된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위 공약 영상도, 아, 일 위 공약? 아닌데? 맞나? 일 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 위 공약 영상 맞아요.
아, 맞죠?
네, 크리스마스.
말하고 싶은 게 뭐예요?
아니, 일 위 공약 영상도 이제 공개를 했고,
네,
네.
또 이제 어제 또,
맞아요.
또 가요대 축제에서
네, 네.
네.
새로운 퍼포먼스를 또 보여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만나니까 뭔가 좀 기분이 색다르기도 하고요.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저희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시작할게요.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노래가 등.